한번 운행하다가 진짜 배가 갑자기 너무 아파서 차도 어떻게 세웠는지 모르겠어요. 어디다 그냥 던져놓고 <laughs> 화장실로 그냥 각자 입장이 이해가 돼요. 아까 버스가 그렇게 안 하면 절대 안 껴줘요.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타셔가지고 저 어디서 내릴 테니까 불러주세요.
뭘 불러요?
근데 내릴 때, 나 내릴 때 여기니까 깨워달라고.
아, 깨워달라고요? 모닝콜 시스템.
그러니까 거기가 정류장인 걸 뻔히 아는데 거기 세우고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로 기본적으로 약주하시고 승차하시는 분들 힘들죠. 일단 벌써 냄새부터 힘들지만 아우 벌써 텐션이 달라요.
사람을 말하다. 피플스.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버스 기사 일을 하다가 얼마 전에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 그만두고 백수로서 제 꿈을 찾아가는 언튜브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신상언이라고 합니다.
원래 그러면은 버스 기사로서 이제 버스 운행을 하셨던 거예요?
맞죠?
혹시 어떤 종류의 버스였나요?
일단 기본적으로 처음에 마을버스를 운행을 했었고요. 마을버스 운행을 하다가 이제 시내버스로 경력이 조금 돼서 올라갔고, 시내버스 운행하다가 이제 공항버스, 최종적으로 공항버스 운행을 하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원래 그 버스 기사에 대한 어떤 꿈이나 이런 게 있으셨던 거예요?
전혀 없었죠. 사실은 운전대를 잡는 일을 할 거라고는 생각도 해본 적이 없었고 <laughs> 뭐 사는 게 그렇다시피 뭐 마음대로 되는 게 없더라고요.
몇 살에 하신 거죠?
34살에 시작했네요. 34살.
와, 34세.
네.
어린 편이죠, 엄청.
네, 제 나이 또래 분들이 많이 계시진 않았어요.
평균 나이 거의 50대 아니에요?
그쵸. 아무래도 연배가 조금 있으신 기사님들이 많이 계신 직종입니다. 네.
아, 엄청 그럼 귀여움 받으면서.
<laughs> 사실 업무 특성상 서로 기사님들끼리 마주할 일이 거의 식사 시간 때 빼고는 없어서 그냥 이렇게 아, 어린 친구가 들어왔구나 이 정도로 알고 계셨던 것 같아요.
<laughs> 아,
저는 원래 이제 연영과, 이제 뮤지컬 연기 전공하고 연영과 전공하고.
아, 그래서 잘생기셨구나.
아유, 그러세요.
여러분 진짜 잘생기셨어요.
<laughs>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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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찬이십니다.
네.
그러니까 졸업을 할 때쯤에 연극 공연으로 데뷔를 해서 이제 그 이후로는 이제 뮤지컬 하다가 그 회사에 들어갔었어요. 서울예술단이라고 국공립단체, 예술의 전당 안에 있는 국공립단체 있는데 거기서 단원으로 활동을 했었죠.
와.
들어가게 됐었습니다.
혹시 대표작 시청자분들께서 알만한 게 있을까요? 좀?
신과 함께 저승편. 네, 맞아요, 맞아요.
영화.
그게 원작이 원래 웹툰 주호민 작가님 웹툰 김자홍 역할로 했었습니다.
맞아요. 거기서 어떤 역할을 하셨어요?
그 차태현 배우님이 하셨.
김장옥이 누구죠? 와, 잘 어울려, 잘 어울려.
<laughs>
그럼 주인공이잖아요, 사실.
네, 이제 주연이 이제 몇 캐릭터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였죠.
무사의 마음으로 너를 쏜다. 시를 쓴다. 삶이 쓰다. 달을 쏘다.
그래서 어떻게 버스기사가 되신 거예요?
제가 원래 이제 국공립 단체에 있다가 팔을 한번 다쳤어요. 다쳤는데 이제 부러져가지고 공연을 그때가 한창 코로나 때였었는데 오랜만에 한 공연에서 그때도 심지어 주연이었었고 전부 원캐스팅이었어요. 그러니까 한 배역당 한 배우. 그러니까 공연에서 하차함과 동시에 제가 그 당시에 좀 생각이 많았었어요. 좀 많았던 시기여가지고 무대를 내가 좋아서 하는 건지 배우가 좋아서 하는 건지 어떤 혼란스러운 정체기가 왔었을 때 일단 내가 무대를 떠나 있어 보자 라는 생각에, 네, 그게 그러니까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던 와중에 다치게 된 거죠.
다치신과 동시에.
그러니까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패닉이 온 상태였는데 그 지역에 저희 동네에 다니는 마을버스 안에 이렇게 공고가 붙어 있었어요. 버스 기사 모집 공고.
설마 그거 보고.
맞아요.
그래요? 연봉?
연봉까지 그냥 아예 싹 다 오픈을 해서 그 당시에 봤던 게 4,500 정도를, 네, 초봉 4,000, 4,500 이렇게 봤던 것 같아요.
얼마였나요? 그때? 초봉이요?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 지나가는 공고만 보고 지원하셨다는 게 사실 좀 믿기지가 않거든요. 뭔가 이거 재밌겠다 아니면 뭐 돈을 많이 주네? 어떤 생각을 가장 강하셨어요?
아, 제가 인생의 첫 차가 스틱이었었거든요. 마티즈 수동.
아, 진짜요? <gasps>
그래서 수동을 너무 재밌게 탔었어요.
그 나이대가 아니신데?
그 군대 갔다 오고 나서 바로 마티즈 수동을 제가 어떻게 해가지고 <laughs> 그때 너 수동의 맛을 알아버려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버스도 웬만하면 수동을 할 줄 알아야 하는데 그래서 거부감이 좀 없었던 것 같아요.
아, 어. 아,
기본적으로 운전을 했었고 대리운전 경험도 <laughs> 있고 탁송도 그렇고 하니까 운전에 대한 거부감이 없고, 그러니까 버스로 운전해서 돈을 번다?
와,
안 할 이유가 없네? 일종 대형 면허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버스 기사 자격증이 필요하고, 운전 적성 정밀 검사라고 해서 기본적으로 어떤 신체적으로나 지능적으로 조금 운전하는데 큰 문제가 없는지를 시험을 봐요.
그쵸.
그게 세 개가 조건이 갖추어져 있으면 운행을 할 수 있다는데, 사실 이것만 있다고 운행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경력이 필요해요.
경력을 어디서 쌓지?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다른 루트가 있는데 이제 그게 20일 정도 연수를 받는 거예요. 20일 정도 연수를 받으면 이제 회사에서 채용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첫 번째는 대형 면허를 따야 되고, 그 면허를 가지고 연수를 받아야 되고,
네. 면허를 따고 그다음에 버스 기사 자격증. 네, 자격증이 필요한데 제가 땄을 당시에는 운전 적성 정밀 검사에 합격을 해야 이제 운전 기사 자격증을 딸 수 있는 조건이 됐었거든요.
자격증. 아, 그래서 어쨌든 연수까지 받으신 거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셨어요?
네, 네, 그렇죠. 연수를 해서 회사에 와서 이제 견습을 받게 되죠. 견습이라 함은 실질적으로 운행하시는 기사님 옆에 앉아서 조수석에 앉아서 이제 어떻게 운행하시는지 보고 노선을 외우는 거죠.
아,
그리고 식사는 어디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뭘 조심해야 하고, 사고는 어떻게 처리를 해야 하며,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을 옆에서 보게 됩니다.
그 기간은 어느 정도예요?
아마 회사마다 좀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제가 했을 때는 한 일주일 안팎으로 했던 것 같아요. 한 5일 정도.
생각보다 짧은데요?
네, 짧은데 이게 일수로 보면 짧은데 운행을 계속 옆에서 타면 그 피로도가 생각보다 엄청나요.
가만히 그냥 그 맨 앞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맞아요. 차라리 운행을 하면 신경을 쓰고 집중을 해야 하니까 피로도가 있어도 할 만하는데 이게 옆에서 보기만 하니까 조금 피로도가 높더라고요.
근데 교육 받으실 때도 이제 좀 어리시니까 왜 어린 나이 이런 거 해?
네.
이런 질문 많이 받으셨을 것 같은데.
그런 질문도 있으셨고, 근데 제가 들어왔을 때도 제 나이 또래 분한테 견습 받은 적도 있었어요.
아, 진짜요?
네, 네.
이미.
네, 이미 젊은 분들도 계시고 해서, 그래서 요즘에 조금 저도 대중교통 이용하면서 느끼는 게 젊으신 분들이 꽤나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오.
네, 이제 그렇게 하고 나면 실습이라는 걸 또 합니다. 이제 옆에 선탑자 그러니까 기사님 앉으시고 제가 운행을 해보는 거죠.
아, 반대로.
그러니까 이 기사님이 운행하시는 시간에 제가 직접 앉아서 운행을 한번 해보고 이제 어떤 걸 조심해야 되는지 또 잘 하고 있는지를 이제 옆에서 또 지켜봐 주십니다.
음, 음.
그걸 마치고 나면 실질적으로 혼자 단독 운행을 하게 회사에서 노선을 주죠.
그러면 총 과정이 어느 정도 기간이에요?
실습까지 해서 넉넉하게 하면 6개월 정도면 네, 나이스 하지 않을까 싶고, 좀 빠르게 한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운이 좋게 좀 한 3개월 이내 빠라락 준비해서 스파르타로 그냥 딱 갔던 것 같아요.
아, 6개월. 첫 운행이 혹시 기억에 남으세요?
기억나죠. 생생합니다. 그때가 제가 한 4개 정도의 노선을 받았어요. 4개 노선이라면 버스를 4대 노선, 그러니까 4개 노선을 이제 운행할 수 있게 견습 실습을 다 받았거든요.
어,
처음에 받았던 게 이제 제일 긴 노선이었어요. 제가 했던 데가 용인 지역인데 용인 지역이 엄청 커요.
음, 음, 음,
저는 이제 처인구 시골길을 달리는 버스였어요. 마을 버스였는데, 아니요, 이제 회사에서 내려줍니다.
그러니까 네 개 중에 선택을 하신 거예요, 하나를?
매일 로테이션으로 오늘은 이거, 오늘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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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이렇게.
와, 그러니까 네 개 노선을 내가 한 개 노선만 하는 게 아니라 네 개 노선을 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일주일, 2주 동안, 2주 안에, 한 열흘 안에 그 4개 노선을 다 배우는 거죠.
어, 이거 말이 되나? 노선이 엄청 어려울 것 같은데?
그 마냥 쉽진 않아요. 그래서 이 견습 실습 기간을 좀 길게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어, 이거 머리 좋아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운전에 대한 익숙함이 일단 기본 탑재가 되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노선도 물론 조금 신경을 써서 외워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아, 아,
긴 노선을 탔었는데 전 너무너무 좋았던 게, 저는 그 시골틱한 이 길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진짜 차가 많이 안 다니는 시골길. 왜 그리고 국도로 가다 보면 막 트럭들 엄청 크게 다니잖아요.
아, 맞아요. 네.
전형적인 그런 시골길을 다니는데 그냥 너무 낭만적인 거예요.
아,
물론 고되죠. 일은 힘들어요. 이게 아침 첫 차부터 막차 때까지 한 사람이 쭉 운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쵸. 아, 그 노선은 언투브님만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날 하루는 그 노선은 저만 하는 거예요.
와.
그러니까 그 첫 차부터 막차까지 쭉 제가 책임을 지고 하는 건데 그냥 너무너무 좋았었어요.
음,
그 시골길도 너무 좋았고 승객분들도 보통 연세가 좀 있으신 어르신들이 타서 조심조심 운전을 해야 하고, 또 새로운 기사님이 왔다는 걸 또 아세요.
음.
보통 그런 마을버스는 늘 타시던 분들만 타셔서.
아, 친근한 게 생겼구나.
맞아요, 맞아요.
유대감이 생기구나.
그래서 괜히 처음 이제 젊은 기사가 또 왔으니까 아, 처음 온 기사네요 뭐 하면서 이렇게 아는 척도 해주시고, 그냥 이렇게 처음 봤다고 막 음료수 같은 거 하나 주시고 잘 부탁한다고.
아, 진짜. 아, 정이 있구나, 진짜.
그런 정이 그때도 있더라고요. 저는 몰랐었는데 확실히 어르신들이 좀 그런 정이, 마음으로 다가오는 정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음. 여기 A에서 B까지가 노선이라고 치면 이걸 몇 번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이것도 노선마다 다른데 보통 마을버스 제가 했던 거는 뭐 12탕, 13탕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 게 한 탕이라고 하거든요.
아, 왕복이 한 탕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한 탕, 두 탕 이렇게 해서 한 13번 정도, 12번 정도 하는 것도 있고, 이게 짧은 거는 한 40분 정도 걸리는 것도 있고, 예.
시간은 얼마나 걸리는데요? 왔다 갔다. 아, 생각보다 짧은 거 있구나.
근데 이제 이게 짧은 노선은 이제 식사할 때가 좀 시간이 적어요. 빨리빨리 움직인 다음에 식사도 진짜 틈내서 식사를 하고 이렇게 움직여야 돼가지고, 차라리 긴 노선들은 쉬는 시간도 조금 긴 편이에요.
아, 아,
운행을 길게 하니까.
아. 그럼 그게 이제 초봉 4,500 정도로 시작을 하셨던 거예요?
그 정도 됐었어요. 네.
이게 버스 기사님들도 티맵이나 카카오맵 이런 걸 쓰시나요?
카메라 때문에 쓰시는 분들은 계세요. 그러니까 내비는 안 써요.
아, 내비를 그럼 안 쓰세요?
보통은 다 외워서, 왜냐면 내비를 보면은 위험하니까 저희는 길을 외워놓고 승객 승하차 하는 거에 더 집중을 하요.
가속화면 찍히면 회사에 내줘요? 아니면?
아, 뭐 회사마다 다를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있었던 회사는 이제 기사들이 부담을 합니다.
아, 본인 부담.
전액 기사 부담.
그러면 내본 적 있으세요?
네.
근무는 그럼 하루 운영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한탕 갔다 왔어요. 그럼 좀 쉬나요?
네. 그쵸. 근데 이제 출발 시간만 잘 지키면 돼요. 복귀 시간은 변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늦게 오는 건 어쩔 수 없다.
아. 그럼 예를 들어서 2시에 내가 출발을 했어요. 갔다 왔는데 2시 59분이에요.
네.
근데 원래 3시에 출발 또 해야 돼요.
네.
그럼 1분 쉬고 출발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그러니까 이게 서로 좀 상호 이해를 할래야 할 수 없는 부분이긴 한데, 왜 뭐 난폭하게 기사들이 운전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진짜 여유롭게 운전을 하고 싶죠. 저희도 기사님들을 당연히 위험하게 운전하고 싶지 않은데 조금이라도 조금 시간을 땡겨야 조금이라도 쉬고 다시 출발할 수 있는 환경도 있으니까.
그렇죠.
물론 이게 매번 그렇진 않아요. 근데 이제 출근 시간, 퇴근 시간, 차 많은 시간대에는 그게 조금 네, 양해를 해주는 회사도 있어요.
배차가 더 많이. 아,
근데 그러면 이제 민원이 들어오니까 왜 차를 기다렸는데 안 오느냐 이러면 할 말이 없으니까 기사님들은 최대한 시간을 맞춰서 못 쉬더라도 일단 출발하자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아.
그러니까 그게 힘들어요. 화장실 갔다 오는 것도 갔다 오는 건데 버스를 차고지에 갖다 놓고 화장실 갔다가 얘를 또 정류장으로 끌고 오는 시간.
아, 정류장이 출발이에요?
맞아요.
아, 차고지 출발이 아니라.
네, 차고지에서 출발 땡 이게 아니라 정류장까지 또 차를 끌고 가야 해요.
그 미리 나가야겠네요, 그거.
그렇죠. 그러니까 실상 만약에 20분이 남아 그러면 한 10분 정도는 왔다 갔다 까먹는다 치고 그 다음에 우리한테 주어진 시간 한 10분? <laughs> 이제 화장실 갔다 오고 물 마시면 땡 이렇게 돼.
근데 그게 회사에서 체크가 돼요? 출발 시간이?
네, 그 BMS라고 해서 카드 찍힐 수 있게 출발 시간 딱 되는 게 있어요.
이 속된 말로 가라를 치시고.
없어요. 이게 옛날에 수기로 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요즘엔 다 시스템이 전산화가 돼 있어가지고 노선이 이탈돼도 나오고 실시간으로 이 버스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다 회사에 전송이 돼요.
그렇구나. 아, 진짜요? 그러면 만약에 내가 노선을 이탈했어요. 전화 와요, 뭐?
네. 오죠. 노선 이탈했다 그러면 사실 노선 이탈도 벌금 먹어요. 이제 시에서 노선 이탈도 업무 과실이어가지고 노선 이탈도 하면 안 되고.
아, 진짜. 아니, 근데 예를 들어서 A 정류장이 여기 있고 다음이 B 정류장이에요.
아, 아. 네.
근데 여기 B로 가는 길이 이렇게도 갈 수 있고 이렇게도 갈 수 있고 이렇게 갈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만 가야 돼요, 그러면?
맞아요. 정해진 루트가 있어요. 그대로.
와.
원칙상으로는 모든 정류장에 스탑을 해야 돼요. 해서 문을 열고 안 타더라도 문을 열고, 그러니까 내 하차는 아니더라도 승차문은 무조건 열고 출발해야 하는 게 원칙인데, 이제 손님이 없으면 이제 조금씩 이제 그냥 이제
아, 벨 누르지 않아도. 아, 무조건. 맞아요. 패스하시는 분도 저 많이 봤어요.
말씀하신 대로 배차 시간 중간중간에 어쨌든 쉬는 시간을 내가 찾아서 써야 되는 거고 이런 시스템인 것 같거든요.
네.
그럼 점심시간 같은 경우는 한 시간이 뭐 보장이 되거나 뭔가 어느 정도 일정 시간이 있어야 먹을 수 있잖아요.
맞아요. 점심시간이 언제부터 언제입니다. 이게 없어요. 왜냐하면 노선이 다 다르기 때문에 기사님들이 이제 내가 이 타이밍에 밥을 먹을 수 있겠다 싶을 때 가서 드셔야 되는 거예요. 식사 시간이 아닌데도 내가 이때 아니면 못 먹을 것 같아. 티타임은 식차가 막혀. 그러면 일찍 미리 먹고, 아니면 먹으면 졸리니까 애초에 그냥 아예 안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 이 부분이 좀 일반 회사원들하고 좀 다른 부분이네요. 점심시간이 보장이 돼 있는 건 아니네요, 확실히.
예, 그렇죠.
알아서 능력껏 먹어라.
맞아요, 맞아요.
버스 기사들이 전날 술을 많이 먹었어요. 근데 난 잤다고 생각하고 깼는데 숙취가 남아있어.
어,
근데 운전할 수가 있나요?
오, 못해요. 그거는 음주 측정기가 있어요. 출근을 하면 그거를 불고 사인을 하고 확인을 받고, 네, 차키를 받고 나갈 수 있습니다.
아, 무조건이요? 그리고 궁금한 게, 사실 이런 게 제일 궁금한 것 같아요. 버스 기사가 중간에 뭐 소변이 마렵거나 대변이 마렵거나 이거 진짜 완전 긴급 상황 아닙니까, 진짜?
긴급 상황이죠. 아, 그래서 식사량을 좀 조절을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위험 부담이 있으니까 그 전날 웬만하면 조금 음식 좀 가려서 먹으려고도 하기도 하고, 안 먹었던 거 괜히 먹었다가 탈날 수도 있으니까. 근데 그런 적이 있었어요. 한번 운행하다가 진짜 배가 갑자기 너무 아파서, 아, 중간이었죠.
어느 정도 간 시점이었어요?
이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뒤로도 갈 수 없고?
네, 밟아도 안 되고 빠꾸도 안 되는 그 진짜 오묘한 중간이었는데, 화장실이 어디 어디 있다고 대략 공유는 해요. 기사님들끼리. 혹시나 급하면 여기가 좋다, 여기가 좋다 하는데, 네, 근데 그걸 들어본 적이 없는 노선을 운행을 했었어요, 저는 그때.
아, 잠깐 양해를 구하고.
그래가지고 진짜 승객들한테 죄송하다고 하고 화장실만 빨리 갔다 오겠습니다 하고 진짜 그때 하늘이 노래졌거든요.
큰 건가요, 작은 건가요?
큰 거였어요.
아, 진짜 애매하네.
그래서 진짜 차도 어떻게 세웠는지 모르겠어요. 어디다 그냥 던져놓고 <laughs> 화장실로 그냥 아무 건물에나 들어가서 죄송한데 화장실 있을까요? 그래서 처음 본 카페에 화장실을 이용했던 적이 있었어요.
아, 다급하니까.
네, 정말 힘들죠.
아.
그게 진짜 힘들고.
그 생각하니까 약간 PTSD.
예, 아, 진짜로 땀 날라 그래요. 너무 힘들었어요.
그 돌아오셔서 어떻게 했어요? 뭐 죄송하다고 그냥.
아, 죄송합니다. 빨리 안전하게 운행해드리겠습니다. 인사드리고.
어느 정도 그 정도는 이해해 주시지 않을까요?
이해해 주시죠. 이해해 주시고 오히려 별 말씀 안 하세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laughs> 그렇죠.
그건 이제 승객이 벨을 누르는 게 아니라 <laughs> 기사님이 벨 누르고 내려야 되죠. 버스 기사님도 사실 졸릴 수가 있잖아요. 그건 어떻게 해요? 너무 위험한 거잖아요, 이거 진짜.
그러니까 그게 진짜 방법을 찾아야 해요. 그거는 방법을 찾아야 하고, 기본적으로 선천적으로 내가 신체적으로 졸음이 없는 사람이다라고 하면 모르겠지만 인간인지라 졸음이 오죠.
그쵸?
그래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은 그냥 입에 뭘 넣는 방법밖에 없더라고요.
그쵸?
사탕, 껌, 뭐 씹을거리, 과자, 뭐가 됐든 이 저작 운동을 통해서 나의 잠을 계속 깨워야 하는 게 최선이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아, 버스는 기름을 그럼 한 번 왔다 가면 바로 넣어야 돼요?
이게 통이 커요, 리터가. 이게 전날 충전을 해둬요.
미리요?
네, 가스 차던 경유 차던 전기 차던 전날 풀 충전을 해놓고 다음날 출근한 사람은 갔다 오고 나면 퇴근할 때 충전.
아, 그러니까 전날 이제 다른 사람이 충전해놓고 다음날 다른 사람이 그거 타고 그냥 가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하루에 몇 번이나 넣는 거예요, 보통?
딱 한 번 넣습니다. 한 번 넣으면 돼요, 돼요, 돼요.
한 번으로 다 돼요? 그게?
네.
중간에 기름이 끊기려고 그러면.
제가 초창기에 원래 예를 들면 이제 마지막 탕 돌기 전에 보통 기름을 넣거든요.
네네.
근데 제가 이걸 잘못 알고 마지막 다 끝나고 넣는 줄 알았어요.
어,
그래서 아니 너무 이상한 거예요. 보통 이렇게 기름 불이 안 들어오거든요. 근데 마지막 이제 막탕 출발했는데 출발하자마자 한 10km도 안 달렸는데 불이 띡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너무 무섭더라고요. 잠깐 이거 뭐지? 그래 물론 이거 불 떠도 한 50km 달릴 수 있겠지.
이거 얼마 갈 수 있지만,
근데 만약에 꺼지면 어떡하지? 근데 정말 운이 좋게 안 꺼지고 들어왔는데 소름 끼쳤던 게 들어와서 주유를 하고 시동을 거니까 안 걸리더라고요, 시동.
아, 아. 와, 진짜 완전 딱이네요.
네, 완전 앵꼬였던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 주유해주시는 그 정비사님이 막 진짜 사단 날 뻔했다고 하면서 막 다시 시동 아다다당 해서 걸어주시고.
도로 자체가 사실 운전이 빡치는 일이 많잖아요. 근데 운전이 업이시고 또 큰 버스를 운행하시니까 그 빡침이 최고조로 올라갈 때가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근데 그게 맞아요. 많아요.
언제가 좀 그런 이렇게 습관이 있으세요?
그래서 너무 많은데. 도로 위에서는 일단 안 껴줘요. 차들이 안 껴주는 게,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이게 그런 경험들을, 열받는 상황들을 많이 접하다 보면 이제 해탈한다고 하죠. 그러니까 화내봐야 나만 안 좋아.
반대로 일반 승용차 모시는 분들 입장에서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네.
아, 버스 맨날 머리만 다 밀면 단가 이런 얘기 진짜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제가 두 개 다 경험을 해보니까 각자 입장이 이해가 돼요. 아까 버스가 그렇게 안 하면 절대 안 껴줘요. 그렇다고 내가 진짜 말도 안 되게 진짜 뒷차가 막 꼬리 들어오겠다고 물고 들어오는데 내가 들이댈 수는 없는 거고, 기사 입장에선 깜빡이를 켜놓고 일단 최대한 기다려보죠. 이게 내가 어느 정도 앞바퀴로 차선을 살짝 물어줘야 이제 뒷차가 겁이라도 먹지. <laughs> 이게 겁주려고 겁주는 게 아니라 아니 나도 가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치.
지금 여기 선생님이 한번 양보해 주시면 여기 30명이 편하게 갈 수 있는데 이걸 계속 기다려드릴 수가 없으니까.
그치, 그치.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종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럼 진짜 너무 감사하죠.
바로 접니다. 그게.
진짜 너무너무 감사해요.
무조건 비켜줍니다, 저.
진짜 한 번만 양보해 주시면, 진짜 급한 일 아니시라면, 그러면 진짜 버스 기사님들 그렇게 나쁘신 분들 아니시거든요.
그거 하시죠. 그 있잖아요. 문신 팔토시 하고 <laughs> 버스 이거 보여주면
그러니까 <laughs>
버스 정류장에 차 세워놓은 사람도 있잖아요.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진짜로, 그러니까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비상 깜빡이 무적의 비상 깜빡이.
네. 그러니까 그게 전부가 아닌데 심지어 바닥에 써 있어요. 주정차 금지 구역이라고. 대놓고 써 있는데 계세요. 그래서 저는 이 차가 잠깐 승하차 하는 줄 알고 출발하겠지 하고 잠깐 기다렸는데 안 가는 거예요. 지금 여기가 정류장인데 내려야 되는데. 그래서 빵 한 번 했죠.
네.
안 가. 한번 좀 빵 길게 빵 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살짝 가더니 또 안 가요. 안 되겠다. 일단 승객들을 내리자 해서 승객분들 내리고 돌려서 차를 나가려고 하는데 창문을 쓱 내리시더니 저를 싹 째려보시고 막 뭐라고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게 도저히 제 상식선에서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아니 거기는 세우면 안 되는 건데 뭐 무작정 뭐
그러니까 정류장 100m 내에는 세워서도 안 되는 거고, 거기가 정류장인 걸 뻔히 아는데 거기 세우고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로 이해가 안 됐습니다.
이런 게 좀 진상 손님이다 이런 거 있으세요?
기본적으로 약주하시고 승차하시는 분들 힘들죠. 일단 벌써 냄새부터 힘들지만 아우 벌써 텐션이 달라요. <laughs> 텐션이 너무 높으시고 이게 티를 안 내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지만 그러니까 말을 거세요.
뭐라 하세요? 막
굳이 나누지 않아도 될 대화들. 근데 이게 왜 위험하냐면 기사 입장에선 운행만 하는 게 아니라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써야 하거든요. 승차하고 계신 승객들, 승하차 구간, 교통 상황, 내가 차선을 껴야 할 때 말아야 될 때. 그러니까 너무 다방면으로 신경을 써야 하는데 옆에서 계속 말을 거시면 이게 진짜 집중이 안 되는 정도가 아니라 이제 그만 좀 제발. 저한테만, 기사님한테 뭐라 하는 건 그래 내가 어떻게든 받아치면 되는데 다른 승객들이랑 막 <laughs> 껄떡댄다는 표현이 맞는 거, 이게 막 시비를 걸고 하시면 아, 참고 가는 거죠.
아, 뭐, 정확한 표현이죠. 그런 사람 또 오래 타고 간다고 또. 빨리 내리는 것도 아니고 한두 정거장 가는 것도 아니고 거의 종점 가서 내리잖아요 거의.
맞아요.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타셔가지고 저 어디서 내릴 테니까 불러주세요.
뭘 불러요?
근데 나 내릴 때 여기니까 깨워달라고.
아, 깨워달라고요? 모닝콜 시스템.
그러니까 아니 그럴 거면 택시를 타세요라고 말하고 싶은데 좀 나이 드신 연세 있으신 어르신이었는데 카드를 댔는데 금액이 없었어요.
잔액이 부족합니다.
네, 말씀드렸죠. 선생님 이거 하고 타셔야 되세요 했는데 알겠습니다 하고 타셨죠. 근데 시간이 지나도 이렇게 안 하시길래 선생님 이거 현찰을 현금을 내시던 다른 카드를 사용하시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했는데 알겠대요. 그래서 뭔가를 찾는 척 하시더니 <laughs> 목적지에서 그냥 내리시는 거예요. 다른 분 내리실 때 그냥 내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그러니까 그때 정신을 똑바로 차렸죠. 아, 이건 무조건 탈 때 쇼부를 봐야겠구나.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런 경우는?
뭐 방법이 없어요. 그렇게 내리시면.
물어줘야 돼요, 기사가?
아, 그렇지는 않은데, 그렇게까지는 하시지 않는데 발생을 하면 안 되는 일이죠.
아,
사실 부정승차로 끝까지 잡아가지고 하면 뭔가를 벌금을 매기든 할 수 있겠지만 여건도 안 되고 사실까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쵸. 현실적으로 어려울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정류장이 아닌데 막 손 흔들어서 여기 태워달라고 막.
있어요, 있어요. 근데 요즘엔 그거 요즘 칼같이 지킵니다. 왜냐면 그게 기사 책임이에요.
아, 진짜요?
만약에 정류장이 아닌 데서 승하차를 시키면 그게 벌금을 물리거든요, 기사한테.
아,
그래서 좀 승객분들도 이해를 해주셔야 되는 게 다 기사 책임이기 때문에 조금만 벗어나도 요즘에 웬만하면 안 태워주시고 안 내려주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그걸 기분 나빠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법적으로 이제 약속이 돼버린 부분이라 <laughs> 법을 위반하면 저희가 이제 벌금을 물기 때문에.
잘생기셨으니까 번호 따인 적은 없으세요?
예, 없습니다. <laughs> 정확하게 이제 반증을 하는 거죠. 내가 잘생긴 기사가 아니다라는 걸.
앞으로의 어떤 본인의 인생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궁극적인 목표는 노래와 목소리로 관객들의 마음을 치유해 줄 수 있는 배우가 되고 싶어요. 당연히 무대에 서고 싶은 욕심은 여전히 있고요. 종착지가 거기였으면 가장 나이스 하겠다라는 생각인 거고, 설령 그게 아니더라도, 그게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이 유튜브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좀 제가 그 기획을 하고 있는 부분들도 조금은 있어서 제 방식대로 저를 봐주시는 분들에게, 응원해주시는 분들에게 좀 힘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주변 지인분들이나 가족분들께 혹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글쎄 제가 지인도 많지 않고 가족도 많지가 않지만 이렇게 유명한 유튜버 우리 피플스에 나왔어.
<laughs> 아니, 이제 유명해질만 남은 것 같으니까.
아, 내가 부끄러워지는데요. 아, 더 유명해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잘 살고 있습니다. 잘 살고 있고, 뭐 주변 지인들, 뭐 가족들한테 안부를 자주 전하지 못해요. 제가 따로 나와서 살고 있기 때문에 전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laughs> 유명한 데 나왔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같이 행복하게 잘 살아봤으면 좋겠어. <laughs> 우리 가족도 그렇고 늘 건강했으면 좋겠고, 아무튼 우리 늘 행복하게 건강하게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사랑하는 지인들 늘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 네.
피플스 화이팅!
피플스 파이팅!